인정사정없이 산산조각 내. 이게 그 잘난 네 녀석들의 영역이.
지금부터 이 필드는 차원의 틈으로 장소를 옮긴 차원 영역 듀얼!
자원 영역 듀얼!
내 차례다! 나타나라! 몬스터를 자, 어쩔 테냐.
내 차례다! 드로우! 드로우! 나타나라! 푸른 나와라! 몬스터를 소환! 알아! 배틀! 해치워라! 푸른 눈의 백룡! 열 받아라! 사라져라!
예!
다이렉트 어택!
이럴 내 차례다!
차례를 마친다.
드로우! 차례를 마친다.
간다! 내 차례다! 드로우! 드로우! 오너라! 몬스터를 소환! 힘의 차이 공격해! 공격! 사정없이 날려주지. 사라 해치워라. 푸른 눈의 백룡!
예!
차례를 마친다.
내 상대가 안 된다는 사실을 드로우! 카드를 세트한다. 자, 어쩔 테냐.
내 차례다! 드로우! 드로우!
힘의 차이를 받아라. 공격이다. 받아라.
카이바!
네 녀석들의 정체가 뭐든 그까짓 힘이 천하에 나한테 통할 줄 알아나?